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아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전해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는 거짓 선지자들을 노략질하는 이리떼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점을 기억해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보냄받은 제자들은 거짓 선지자들 가운데에서 진실을 선포해야 하고 어둠 나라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언해야 됩니다. 또한 이 이리떼 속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핍박과 박해를 어, 예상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어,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태도를 가르치시는 것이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전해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어, 이해해야 되는 것이 옳겠어요. 왜냐하면 한쪽만 있어서는 왜곡된 상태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 마이클 윌킨스에 따르면 이 순결함이 없으면 뱀의 예리함은 교활한 속임수의 협박이 될 수 있고, 예리함이 없으면 비둘기의 순결은 순진하고 무기력하고 속기 쉬운 사람을 만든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이 지혜와 어, 순결함을 동시에 지닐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야 우리가 이 이리 가운데 보내짐 받더라도, 이 어둠의 나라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 지혜와 순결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어, 사람들을 조심해라. 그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주고 회당에서 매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 나가서 그들과 이방 사람 앞에서 증언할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하세요. 이 방향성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법정과 회당, 그리고 어, 총독과 임금들, 임금, 그리고 어, 이방 사람. 어, 지금 이 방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것은 어떤 가능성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겪으신, 아, 예수님께서 일어날 일을, 반드시 일어날 일을 말씀하시는, 아, 그런 장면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법정과 회당에서 매질하는 이런 일들, 또 총독들과 임금들과 이방 사람들 앞에서 증언하게 되는 이런 일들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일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그 길을 걸어가셨고, 어, 누가는 어, 아주 세심하게 바울이 이 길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신 이 길을 동일하게 걸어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여줄 겁니다. 어, 이로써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한정되지 않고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전달되면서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전달될 겁니다. 세상의 법정은 그곳에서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넘겨주고 매질하고 끌려나가고 그 앞에서 증언하는 것이 우리의 패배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세상의 법정이 패배합니다. 사탄의 왕국은 제한적인 공간에서 패퇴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적인 공간에서 패퇴할 때까지, 우주적인 패배가 완성될 때까지 계속해서 패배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벌어지는 어떤 싸움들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완성되어져 가는 그 길에 서 있다는 것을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이 관가에 넘겨줄 때에 어떻게 말할까 또는 무엇을 말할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그때에 지시를 받을 것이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속의 법정에서 해야 할 말이 정해져 있어요. 그것은 세속 법으로 맞서 싸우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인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오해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아주 중요한 전제 조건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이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이 명령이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은 세속 법정에서 통용되지 않는 언어로 이야기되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언어로 번역된 언어가 필요할 겁니다. 그것을 아버지의 영께서 알려주실 거예요. 어, 이것이 이제 슬기예요. 그것도 어, 증명해낼 수 있는 삶의 순결함이 필요하겠죠. 순결한 삶이 필요한데 이 순결한 삶을 통해서 그들이 무죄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해내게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아버지의 영께서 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증명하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영께서 우리에게 할 말을 주시고 그 지혜로운 말뿐만 아니라 그 온전해진 삶을 통하여서, 이 순결한 삶을 통하여서 이 세속 법정에서도 하나님의 이 복음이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하시리라는 거죠. 아버지의 영이 이 말을 하게 하실 때에 우리가 지혜와 순결의 열매를 맺고 있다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다면 우리의 증언은 참되게 세상 법정의 어두움과 잘못을 벗겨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면 맛 잃은 소금과 그리고 숨겨진 빛처럼 그 기능을 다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버려지게 될 겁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음에 넘겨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또한 그렇게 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스러 일어나서 부모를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어, 이것이 우리 문화에서는 사실 이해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어, 이 수치의 문화를 좀 이해해야 합니다. 어, 이 수치의 문화를 가진 근동 지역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어요. 디 카슨이라고 하는 신학자에 의하면 그리스도께 회심하는 것은 가족에게 수치를 주었고 또 그 수치에 기초를 둔 문화에서 이것은 가족을 배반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 수치는 죽음으로 갚아야 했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지금도 명예살인이 일어나고 있는 이슬람 지역의 문화를 생각하면 이 말씀의 이해가 그렇게 이해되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기에서 이 끝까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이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는 이제 어, 박해의 끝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개인의 죽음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세 번째로는 완전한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어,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그러나 이제 여기에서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개인적으로 우리 개인의 죽음이 이 모든 상황들을 어, 포함하는 것으로 어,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어, 끝까지 배교하지 않으면서 참고 인내하는 자에게 구원이 임한다는 약속을 다시금 어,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고을로 피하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인자가 올 것이다. 슈바이처는 예수님의 이 생각이, 이 종말론적인 생각이 잘못된 거라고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마저도 종말을 잘못 인식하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비난을 가하는데, 아마 이 모든 마을을 다 돌기 전에 어, 예, 예수님께서 올 것이다 라고 지적하는 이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에 한정되기보다도 갈릴리와 유대를 넘어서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전 세계를 포함하는 선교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이방 사람 앞에서 증언하게 될 것은 분명히 디아스포라를 생각하는 본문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태복음이 이야기하는 어떤 선교적인 개념들은 분명히 이방인 선교를 염두에 두고 있는 표현들을 우리가 많이 발견하기 때문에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 안에 있는 마을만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가 제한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이것을 이제 어, 성령의 임재, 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것이 이루어졌다라고 어, 칼빈이 지적하기도 했지만, 우리는 조금 더 포괄적인 시각을 가져서 전 세계의 어떤 선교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도 어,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모든 고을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이 뒤에는 이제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까지 이제 나오게 될 거잖아요. 우리가 같은 마을에 살면서도 새로운 문화와 언어를 가진 새로운 민족들을 계속해서 만나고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좀 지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 마을을 복음화시키는 것은 이 마을의 한 세대를 복음화시키는 걸 겁니다. 그러나 그 다음 세대는 또 다른 민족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시대는 그것을 훨씬 더 많이 경험할 수 있게 되죠. 어, 새로운 문화와 언어를 가진 새로운 민족들을 우리는 어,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이 마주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선교의 부르심은 여전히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결코 멈출 수 없는 사명입니다. 한 고을과 마을이 전도됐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새로운 민족과 새로운 언어와 새로운 문화를 가진 사람들은 계속해서 등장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사명은 결코 그 시대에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선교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또한 새로운 법정과 새로운 사람들 앞에서 비난과 비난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터넷 공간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사회 속에 통용되는 반기독교적인 정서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진해져라 라고 하는 말씀일지 모르겠습니다. 레슬리 뉴비긴이 지적한 것처럼 다원주의화된 사회 속에서 교회는 더욱 복음의 언어를 이 시대에 맞는 언어로 번역해야 할 필요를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의 복음이 번역되지 않은 채 전달되는 것은 재앙에 가까운 무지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순결을 되찾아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교회의 일탈적인 행태들은 순결하지 못한 교회의 모습을 증명하는 어리석음일 뿐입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상태에서 우리의 선교는 새로운 세대, 새로운 문화, 새로운 언어의 도전에 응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것은 이때 우리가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고민하기보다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을 간절히 사모하는 일이 될 겁니다. 우리 안에서 열매 맺으시는 주님의 일하심으로 우리의 복음이 이 시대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은 지혜롭고 순결한 언어로 번역되어서 이 어두움의 나라 속에서 참된 사랑과 진리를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의 참 언어를 이 시대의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와 순결함으로 정말 이 시대에 정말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시고 어두움의 나라에 정말 그릇된 진리들을 폭로하고 거짓들을 드러내며 오로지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선포되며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경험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것이 전달될 수 있도록 이 선교의 사명, 주님께서 주시는 이 지상의 명령이 끝까지 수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줄 믿고 의지하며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